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문을 통과해 우측으로 보면 신승반점이 있어요. 신승반점에서 점심부터 먹고 구경하려고요. 배를 빵빵하게 채웠으니 올라가는 정면에서 찰칵. 등록문화재 이백사십육 호 공화춘에 개관한 짜장면 박물관은 국내 최초의 테마 박물관이에요. 짜장면의 유래와 역사, 문화가 시기적으로 구분되어 전시되어 있어요. 자, 그럼 같이 구경해 볼까요? 짜장에 들어갈 재료들과 칼이네요. 주방장이 파를 썰고 있네요. 정말 오랜 역사가 묻어나는 명기예요. 뜰채와 깔때기. 비주얼 죽이죠. 짜장면에 들어가는 재료와 짜장 조리법이에요. 육십 년대 명기 좀 봐봐요. 태어나기도 전이라 생소하네. 공화춘 주식 증서예요. 요건 회계장부, 식대 계산서, 이발도구, 짜장면을 먹는 노동자 쿨리예요. 저도 꼽사리 껴봤어요. 짜장면 먹는 사람들 정말 인상 깊어요. 눈에 익숙한 철가방이네요. 철가방의 종류 좀 봐봐요. 명기인데 요런 그릇이 있었나 싶어요. 어라? 곰표 밀가루는 부모님께서 장사하실 때 썼던 밀가루인데?
표고버섯, 죽순 요런 것도 깡통으로 나오네. 어? 요춘장 반갑다. 아는 것들이 종종 있네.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짜장들 가끔씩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 삼 분 짜장, 고추짜장밥, 그대로 짜장, 사천 짜장, 종류도 정말 많아요. 봉지 짜장면도 장난이 아니네. 벗님들은 무슨 짜장면을 제일 좋아하나요? 근데 거의 대부분이 모르는 짜장면이네. 그래서 더 신기한 것 같아요. 아, 옛날이여. 짜장면이 백 원, 백오십 원 할 때도 있었네. 정말 신기해, 신기해. 저만 신기한가요? 여러분들도 신기하시죠? 이천 년대인데도 모르는 게 있네. 와, 여기는 대부분이 아는 것들이다. 여러분들은 어떤 짜장면 많이 드세요? 저는 짜파게티 많이 먹어요. 예전에는 짜왕도 많이 먹었었는데 익숙한 짜장면과 관련된 것들이 조금은 있어서 흥미롭게 잘 봤어요. 가볍게 실내에서 시간 보내실 분들은 다녀와도 좋을 것 같아요.
짜장면 박물관 밖에 있는 경극이에요. 유명 맛집이에요. 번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두 번째 이야기도 함께해요.